반갑습니다. 청솔언덕농원 어리버리농부. 오늘은 가스예초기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추석 성묘 이전에 조상의 묘에 자란 잡초나 나무를 베어 깨끗이 하기 위해서 며칠 전 벌초 작업을 하였습니다. 벌초 작업을 하러 갈 때는 집안의 여러 친척이 모여 날짜를 잡고 벌초를 하는데 코로나 이후로는 나누어서 벌초를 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친척, 형님, 조카들까지 모두 모여 벌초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벌초 도구도 바뀌어서 지금은 시간과 노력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예초기가 낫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예초기는 벌초뿐 아니라 일반 가정 및 농가에서 잡초를 제거할 때 수요가 늘면서 종류도 다양해졌습니다. 예초기는 성능과 무게, 장단점이 달라 사용 목적에 적합한 제품을 골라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휘발유를 사용하는 엔진 예초기로 벌초를 했는데 올해는 기름이 아닌 부탄가스를 사용해 가벼운 무게로 사용이 수월한 가스 예초기로 벌초를 하고 장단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탄가스 예초기는 일회용 부탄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방식의 예초기로 연료를 넣는 것이 간편한 예초기이고 어깨로 받치거나 메어서 쓰는 견착식과 등에 메고 쓰는 배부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스예초기 장점. 엔진 예초기 사용 시 휘발유를 구입해서 챙겨야 하는 불편함 대신 슈퍼마켓에서 연료를 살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가스예초기는 무게가 가벼우며 분해 조립이 편하고 보관 시 부피가 작아서 승용차에 싣고 다니기 편리합니다. 사용 시 소음이 적고 진동이 적은 편입니다. 가스 한 통이 약 오십 분 정도 작업할 수 있어 에너지 효율이 높은 편입니다. 가스예초기 단점. 힘이 약한 편입니다. 출력이 약하다 보니 억센풀에 대응하기 어렵고 출력을 높이려고 스로틀 레버를 당기면 진동이 심하고 연기도 많이 납니다. 엔진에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어깨에 메었을 때 팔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가격이 큰 차이는 아니지만 엔진 예초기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
이 사이클 방식이다 보니 엔진오일 감소량을 확인하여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억센풀이 없고 자주 사용하는 전원주택의 마당 같은 곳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사용해보고 새로운 사실이 발견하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힘을 덜 들이고 안전하게 벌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예초기 장단점을 알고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청솔언덕농원 어리버리농부 구독, 좋아요, 알람과 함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